아, 얘네가, 아, 빨간색 네모가 아예 처음 보는 애들이고 보라색 네모는 원래 있었는데 한 마리도 안 예쁜데요? 민트토끼? 얘 예쁘다고요? 난 모르겠지? 아니, 일단 주민을 내보내야 돼요. 오늘 제가 주민을 물갈이 하고 싶은데 주민 내보내야 되거든요? 내보낼 수 있을까? 내보내려면 일단 말을 걸어 친해져야 되지 않나? 그 바-, 시간 바꿔가지고. 셀리야 나가! 꽃지야. 아, 근데 꽃지 좀 예쁜 것 같기도 한데? 꽃지는 좀 예뻐. 어, 저기 쭈니 제가 데려온 거. 저거 섬 갔는데 쭈니 나와가지고 쭈니 데려왔거든요. 안녕히 계세요. 이게 서로 맞춰야 돼서. 아, 근데 쭈니 개귀엽다 진짜. 쭈니 저 패딩, 패딩 개귀엽다. 쭈니야. 어, 저기 뽀야미님 안녕하세요. 아, 셀리는 내보내야 돼. 나 셀리는 나랑 안 맞아. 자, 이거, 아, 이거 못 꺼낸다. 얘 집에 있어서. 근데 이거 옷인가? 금방 준 거? 가구지? 어, 옷인 것 같은데? 입어볼까? 나가자. 야, 셀리 데리고 와, 셀리. 셀리도 말 걸어서 손절해야 된단 말이셈. 찾아! 찾다, 요놈! 셀리가 여기 있을 텐데. 셀 집에 있나? 아니, 얘 약간 눈치챈 것 같은데요? 내가 떠나보낼 거를 눈치챈 것 같아, 어느 정도. 기분 탓인가? 셀리야, 어딨니? 셀리야. 어! 아, 진짜 슬퍼, 씨. 아, 진짜 슬퍼. 진짜 슬퍼. 진짜 슬퍼. 아이고, 잘못 눌렀다. 아니, 셀리님, 뭐 하시는 거예요? 이사 가시는 거예요? 그러면 안 돼요. 저 슬프잖아요. 네. 가지 마세요. 아이고, 먼지가, <laughs> 아이고, 먼지가 이게 많아. 아우, 먼지가 왜 이렇게 많아. 아우, 먼지가 많아. 과연 몇 회 만에 얻으려나? 열네 장? 나라면 가능. 열네 장 안에 나온다 안 나온다 토토 한번 해볼까? 왜냐면 나 진짜 나라서 나올 수도 있음. 저는 약간 저희 오늘 좀 재수없겠지만 믿는 편이에요. 좀. 가진 마일 티켓으로 가자. 나 진짜 나오면은 이거 진짜 유튜브 각이야. <laughs> 나 구칠돌도 삼천고래 깎은 여자야. 어? 뭐야? 쟤 엄청 뭔가 귀엽게 생겼다? 얼굴만 보고 봐야겠다. 병태 아들인. 아, 왜 이래? 어, 나 카프리섬 아니야. 주섬주섬임 나. 제발! 세 번째 여행. 자, 미첼이가 여기서, 잠깐, 미첼이가 여기서 어떻게 생긴지 한 번만 더 보자. 자, 저희 미첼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토끼. 뭐 없어. 뭐야? 마지막. 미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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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첼이네!
Nope.
아! 자, 십사 트 만에 나올 일은 없었습니다. 미첼아! 미첼아! 제발! 미첼이니? 미첼아! 아! 아, 이거 귀찮은 섬이네.
아니 뒤를 돌아보자. 아니 뒤를 말을 걸면 손해는 나예요. 시간이 너무 나가. 아, 뭔 말인지 알죠? 두근두근. 어? 셀리! 너 이사 갔다더니 갑자기 나 슬퍼졌어. 어떡해? 아니 이사 갔다 했는데 내 눈치 보여서 무인도 간 거야? 근데 그 스피커랑 미첼이 있는 섬은 언제 데려다 주나? 로시? 어? 로시! 로시 어떻게 된 거야? 아니? 어, 소름 돋네. 전섬에 쟤 있었잖아. 나 몇 개 남았지? <gasps> 뭐야, 사십오 개? 예전에 제 섬에 있던 애 아니었냐고요? 저는 저런 못생긴 애 안 둡니다. 조용히 하세요. 인벤에 백 장 딱 들고 있었어요. 한 줄. 어? 쟤 개 귀엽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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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친 거 아니야? 미친! 내가 오십 장 안에 나와, 나온다 했잖아! 오십 장 안에 나온다 했잖아, 내가! 미칠아, 반가워! 나이 있는 서넹이라고 해! 나는 행운이 좋다는 걸 이번에 또 보여줬다! 오십 장 안에 미첼이 나왔어! 아, 아, 아. 지금 왜 이래 예뻐? 색감이 되게 예쁘다. 색감 개 예쁜데? 어머나 세상에. 내가 더 고맙지. 오십 장에 나오고 말이야. 어, 도와줄까 내가? 내가 도와줄게 동굴.
별로라고? 어쩔 냉장고? 귀엽다, 동글. 잘가? <laughs> 잘가?